안녕. 수학을 사랑하는 수학박사 어린이 여러분, 모두 열심히 배울 준비되었나요? 준비되었으면 선생님과 함께 눈은 반짝, 귀는 쫑긋 수학 공부를 시작해봅시다. 이번 시간에는 분수의 득산과 뺄셈에서 분수의 뺄셈을 해볼까요? 마지막 네 번째 시간입니다. 수학책 20쪽을 펴주세요. 받아내림이 있는 두 분수의 뺄셈 계산 원리와 형식을 이해하고 계산할 수 있다. 받아내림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어려워하지만 풀다 보면 재밌어요. 슬기와 지혜가 책장을 정리했습니다. 슬기는 책장을 4와 4분의 1개, 지혜는 책장을 2와 4분의 3개 정리했습니다. 슬기가 지혜보다 얼마나 더 많은 책장을 정리했는지 알아봅시다. 슬기와 지혜 중 책장을 더 많이 정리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네, 슬기죠. 슬기입니다. 슬기가 지혜보다 얼마나 더 많은 책장을 정리했는지 구하는 식을 써보세요. 슬기가 한 거 빼기 지혜가 한 거 하면 되겠죠. 4와 4분의 1 빼기 2와 4분의 3입니다. 슬기가 지혜보다 더 정리한 책장이 두 개보다 많은지 적은지 알아봅시다. 이걸 알아보려면 우선 슬기가 얼마나 더 많이 정리를 했는지 알아야겠죠. 4와 4분의 1에서 2와 4분의 3을 빼는데 먼저 자연수끼리 빼면 4 빼기 2는 2. 그런데 4분의 1에서 4분의 3은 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연수에서 1을 빌려오게 되는데 그러면은 이 결과값은 1과 4분의 얼마가 됩니다. 그러면 2보다 적습니다. 그죠? 2보다 작습니다. 그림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4와 4분의 1에서 2와 4분의 3을 빼보겠습니다. 2와 4분의 3 이렇게 빼면 남는 것은 1과 4분의 2. 다른 방법으로 빼볼까요? 2와 4분의 3을 뒤에서부터 빼고 둘, 셋 이만큼 빠지고요. 두 개를 빼야 되네요. 이렇게 빼니까 1과 4분의 2. 또 다른 방법으로 2와 4분의 3을 순서대로 다 빼면은 4분의 3 그리고 1, 2 이렇게 되죠. 그러면 남는 것은 1과 4분의 2. 수직선으로 알아보겠습니다. 4와 4분의 1에서 2와 4분의 3을 뺐죠. 2와 4분의 3, 4분의 3부터 먼저 빼고 그 다음에 두 개씩 빼면 남는 것은 1과 4분의 2. 두 번째 4와 4분의 1에서 하나, 둘, 그리고 4분의 3. 1과 4분의 2 사실 다 똑같아요. 4와 4분의 1에서 3분의 2만큼 이만큼 빼고 그 다음에 4분의 3만큼 빼면 1과 4분의 2. 슬기가 지혜보다 얼마나 더 많은 책장을 정리했나요? 4와 4분의 1 빼기 2와 4분의 3을 하니까 3과 4분의 5 빼기 2와 4분의 3은 1과 4분의 2가 됩니다. 전부 가분수로 고친다면 이렇게 수직선으로 나타낼 때는 이거를 가분수로 생각하면 돼요. 4분의 여기서 여기까지가 17칸이에요. 17 빼기 4분의 11, 11칸을 뺐습니다. 는 4분의 6은 1과 4분의 2. 진분수 부분끼리 뺄 수 없는 대분수 빼기 대분수의 계산 원리. 3과 3분의 1 빼기 1과 3분의 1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봅시다. 3과 3분의 1과 1과 3분의 2의 차이는 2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우선 3 빼기 1을 하면 2인데 3분의 1에서 3분의 1을 뺄 수가 없어서 빌려와야 됩니다. 그럼 결과는 1과 3분의 무엇이 나오겠네요. 그러면 2보다 작습니다. 3과 3분의 1 빼기 1과 3분의 1을 계산하는 방법 두 가지로 해보겠습니다. 3과 3분의 1에서 먼저 1을 빌려옵니다. 이게 3개로 나누면은 3분의 3 그리고 3분의 1, 1을 빼고 그 다음에 3분의 1을 뺍니다. 그래서 결과는 1, 3분의 2, 1과 3분의 2, 3과 3분의 1 빼기 1과 3분의 2는 1과 3분의 2. 수직선에서 보겠습니다. 3과 3분의 1은 여기가 세어보면 10칸이거든요. 3분의 10에서 1과 3분의 2는 3분의 5입니다. 3분의 5만큼 5칸을 빼니까 5칸이 남네요. 5칸은 3분의 5. 그래서 3분의 10 빼기 3분의 5는 3분의 5, 1과 3분의 2. 똑같죠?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대분수 빼기 대분수의 계산 원리 설명하기. 대분수 빼기 대분수에서 두 분수의 진분수 부분을 비교해서 뺄셈이 가능한 상황인지를 확인하고 할 수 없으면은 분수에서 1만큼 빌려오고 진분수 빼기 진분수를 할 수 있으면 그냥 빼면 되겠죠. 1만큼 빌려오는 것이 필요한 상황인지 먼저 알아본다. 1을 빌려와야 하는 상황일 때 1을 분수로 빌려올 때는 1이 가분수로 바뀌는 과정을 이해해서 분모만큼 분자가 커지는 원리로 대분수 빼기 대분수를 계산합니다. 계산해 봅시다. 왼쪽에는 선생님이 1을 빌려와서 계산을 할 것이고요. 오른쪽에는 가분수로 고쳐서 계산하겠습니다. 3과 5분의 7 빼기 1과 5분의 4는 2와 5분의 3, 5와 3분의 1 빼기 3과 3분의 2, 4와 3분의 4 빼기 3과 3분의 2는 1과 3분의 2, 5와 7분의 11 빼기 5와 7분의 6은 7분의 5, 8과 4분의 5 빼기 1과 4분의 3은 7과 4분의 1, 가분수로 고치면 7분의 7, 5, 35 더하기 4, 39 빼기 7분의 27은 7분의 12가 되니까 대분수로 고치면 1과 7분의 5, 3과 9분의 4는 9분의 3, 9, 27, 31 빼기 9분의 27은 9분의 4, 2와 8분의 7은 8분의 8, 2, 16, 16 더하기 7은 23 빼기 8분의 17은 8분의 6. 마지막 문제. 4분의 4, 7, 28, 28 더하기 3은 31 빼기 4분의 27은 4분의 4. 이거는 1이 되겠습니다. 선생님과의 시간은 여기까지예요. 수학 익힘책 16쪽에서 17쪽은 여러분이 직접 스스로 풀어보세요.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 정말 대단해요. 칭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